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주시 문발동 택지 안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택지 안에 있는 주택을 선호하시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옆에 대단지 아파트와 똑같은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중형마트, 병원, 헬스장, 학원가 모두 이용할 수 있고요. 인근에 초중고등학교가 있어서 학생이 있는 가정에서도 아주 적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단지는 바로 옆에 굉장히 큰 도서관도 있습니다. 기반시설 또한 좋은데요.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 전기, 통신까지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어서 단지도 정말 깔끔하고요. 택지 안에 있는 주택들의 아쉬운 점이 있다면 주변에 공원이라든지 숲이 없는 곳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오늘 소개할 단지는 바로 옆에 달맞이 공원이 있습니다. 이 집에서부터 한 30m 정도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그 달맞이 공원이 옆 블럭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꽤 오랜 시간 산책을 할 수도 있어요. 오늘 소개할 집 실내 인테리어가 아주 예뻐요. 제가 소개하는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저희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이 단지의 모습인데요. 제가 인사 영상에서 공원이 아주 가깝게 있다고 했잖아요. 바로 앞이 공원입니다. 한번 제 카메라로 한번 당겨 볼까요? 한 30, 40m 정도 떨어져 있을 것 같아요. 옆 블럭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작지 않은 공원입니다. 저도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데 반려동물이랑 같이 산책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할 집의 외관 모습입니다. 대지 면적은 53평, 건물 면적은 1층 24평, 2층 24평, 3층 서비스 면적인 다락이 13평이 있습니다. 목조주택으로 지었고요. 외장 마감은 파벽돌과 삼나무, 스타코, 징크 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주차는 지금 여기 주차 구획선은 한 대가 그려져 있는데 이 길이가 상당히 길어요. 주차를 뒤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으면 이 옆쪽에도 주차를 한 대를 더 할 수가 있습니다. 대지 면적 53평이면 넓은 면적은 아닌데 뒤쪽에 아주 아담한 마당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서부터 마당이 시작되는데요. 거실과 주방에서 이 마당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작은 마당이지만 조경도 아주 예쁘게 해놨네요. 보일러실을 외부에 만들었는데요. 2층 올라가는 계단 아래 공간이에요. 그래서 안쪽으로 공간이 꽤 있습니다. 보일러는 1등급 나비엔 제품이고요. 여기는 마당에서 사용하는 공구라든지, 제가 단독주택 소개하면 거의 말하는 것 같은데 여기를 저가형 번호키를 달아서 택배를 받는 택배 보관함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관 입구에 이렇게 수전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공원에서 반려동물들이랑 산책한 다음에 여기서 발 씻겨서 실내로 들어가면 될 것 같네요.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화문에 삼성 제품 번호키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방화문을 열면 전실은 보통의 집들과 비슷해 보입니다. 신발 수납장도 정면에 3칸, 오른쪽에 3칸, 모두 6칸의 수납장이 있고요. 한쪽에 이 채광창도 있습니다. 중문 아주 예쁘죠? 요거는 철제가 아니고 나무로 짠 문이라고 합니다. 아치 형태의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 들어가기 전에 일괄 소등 버튼, 이 스위치들도 아주 귀엽네요. 실내로 들어오면 정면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오른쪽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어요. 왼쪽에 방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동선 때문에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방 사이즈들을 표시해 드리잖아요. 근데 이 사이즈만 보면 방이 넓다는 느낌은 안 드실 거예요. 근데 층고가 3m가 넘기 때문에 공간감도 있고요. 또 정면에 아주 큰 창이 있어서 개방감도 좋습니다. 사용된 샤시는 알루미늄 샤시를 사용을 했는데 아키페이스 제품과 이건 샤시를 섞어서 사용을 했습니다. 모든 방, 거실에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계도 각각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바로 앞에 화장실을 만들어서 외출하고 돌아와서 바로 손 씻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런 수전 아주 예쁘죠? 천연 대리석 상판을 얹었습니다.
그리고 1층에 방이 하나 있기 때문에 샤워실을 만들었어요. 여기도 샤워부스 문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조 타일에 매립 수전을 사용해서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중문 열고 들어오면 바로 여기가 보이는데요. 여기는 예전에 많이 사용하던 소품인데 유리 블럭으로 외부에서 여기가 안 보이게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2층 올라가는 계단 아래 공간에 이렇게 문 하나 달아서 창고로 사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여기도 아치 형태의 통로를 지나가면 거실 길이는 6m가 넘고요. 햇살 아주 잘 들어오죠. 제가 현재 촬영하는 시간은 오후 3시 정도가 됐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집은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거실 층고는 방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제 등 뒤에 여기 벽난로가 있거든요. 요즘에 틀어놓으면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따뜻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전기 벽난로입니다. 큰 창들은 다 이건 창호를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이 거실에서도 이 마당으로 이렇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 소품이 아주 특이한 거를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제가 위에 올라가서도 수전이랑 소품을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거실 뒤쪽에 주방이 있는데요. 여기는 요즘 나오는 냉장고 3대를 세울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테이블, 상판은 세라믹 상판을 얹었어요. 근데 옆까지 상판을 붙여서 일체감이 있어서 훨씬 더 깔끔해 보여요. 식탁 자리는 별도로 없는데 여기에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의자 약간 높은 거 놓고 식탁 겸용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식기세척기 자리고요. 그리고 이 주방에서도 마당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지금은 추워서 그렇지만 여름철에 마당에서 상추라든지 고추, 뭐 오이 이런 거 키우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럼 그거 따다가 여기 수전을 하나 만들었어요. 여기서 깨끗이 씻어서 주방으로 가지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주방에도 아치 형태의 통로가 있는데 메인 주방을 잠깐 더 보여드리면 여기는 수납 공간이 많이 넉넉하진 않았는데요. 안쪽에 보조 주방을 만들어서 부족한 수납을 해결할 수 있게 수납장을 짜놨습니다. 세탁실이 1층에 있어요. 지금 요 분양사무실 냉장고가 있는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를 타워 형태로 세우면 될 것 같습니다. 1층 소개는 끝났고요. 3개의 방이 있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조금 개방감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유리 난간을 달았네요. 2층에 3개의 방이 있는데 왼쪽에 여기 단차가 있어요. 두 칸의 계단을 올라가면 작은 방들이 있고요. 오른쪽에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은 많이 넓은 편은 아니고요. 그냥 딱 침실 사이즈 정도인 것 같아요. 보통 방에는 벽지를 붙이잖아요. 여기는 친환경 페인트를 다 칠했네요. 그리고 화장실이 예쁜데 샤워실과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샤워실이고요. 이 문을 열면 안쪽에 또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있어요. 2층 화장실도 매립된 수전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건도 걸고 갈아입을 옷도 이렇게 걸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 세면대가 외부에 있어서 훨씬 더 위생적으로 보이고요. 여기도 천연 대리석 상판에 요 수전 아주 예쁘죠. 요거는 제가 여름에 저희 집 리모델링 할 때 그 콜로 매장 갔을 때 봤던 제품인데요. 그 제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요. 이 드레스룸 문이 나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납니다. 여기도 디귿자로 꺾이는 시스템 행거를 달아서 꽤 많은 옷들을 수납할 수 있게 해놨고요. 침대는 딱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쪽에 여기에 화장대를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침대에서 누워서 이 파노라마 창으로 아침에 이제 해 뜨는 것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공원이 보입니다.
그리고 계단실에 지금 도장 처리 흰색으로 되어 있어서 잘 안 보일 텐데요. 조명 옆쪽에 여기 뭔가를 세울 수 있게 해놨어요. 움푹 파여져 있는데 예쁜 그림 같은 거 걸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칸의 계단을 올라서 두 개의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 방과 왼쪽 방 사이즈는 비슷한데요. 먼저 보실 방은 수납 공간이 약간 부족해 보여요. 여기도 뒤쪽에 아주 큰 창이 있어서 햇살도 아주 잘 들어오고요. 여기는 수납 공간이 요 붙박이장인데요. 깊이는 그래도 조금 더 깊은 편이에요. 그래서 옷들은 여기 행거에 걸고요. 또 세워놓는 그 옷걸이 있잖아요. 그런 거 여기다가 하나 세워놓으면 자주 입는 옷은 그 옷걸이에다가 이렇게 걸어도 부족한 수납 공간을 어느 정도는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에어컨 온도 조절기 다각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이 창들도 더 많고요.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여기는 환기할 수 있는 아주 큰 창도 있고요. 여기도 문 열립니다. 실내에서는 잘 못 느끼는데 외부에서 보면 이쪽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붙박이장이 6칸이 있고요. 아래쪽에 이거 거울인데 여기도 다 서랍장입니다. 여기에는 큰 거울이 달릴 예정이에요. 뒤까지 다 붙박이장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세면대는 외부로 뺐는데요. 이런 수전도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가 2층의 공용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화장실 사이즈가 꽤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뒤쪽에 반신욕 하실 수 있게 욕조도 설치해 놨네요. 2층 소개도 끝났고요. 3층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락은 두 개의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먼저 보이는 이 공간 사이즈는 괜찮은데 가중치 때문에 여기 층고가 많이 낮아집니다. 여기는 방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약간 편안한 장소, 핸드폰 게임도 하고 가벼운 책도 읽고 아이들이 있다면 아이들 놀이방 정도 역할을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오른쪽 다락방은 서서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문 하나만 달면 우리는 방이 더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를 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낮은 쪽에도 긴 창을 뚫어놨습니다. 그리고 베란다도 양쪽으로 있는데요. 여기도 한 6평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개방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 여기는 유리 난간을 이렇게 달아놨네요. 여기는 수전도 이쪽에 빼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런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계절 바뀌는 짐들 보관하는 창고 정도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커튼이라든지 문만 하나 달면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자투리 공간도 있습니다. 베란다는 이쪽 베란다가 좀 전에 보신 베란다보다 훨씬 더 넓습니다. 여기는 수도는 뽑아놓지 않았어요. 도로에서 보이는 쪽에는 담을 제 가슴 높이처럼 쌓아 올렸고요. 이 오른쪽 공원이 보이는 쪽에는 강화유리 난간을 달았습니다. 집 소개는 끝났고요. 오늘은 그 문발동 택지 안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했습니다. 바로 앞에 지금 반려동물과 산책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렇게 공원을 접하고 있어서 전원주택 느낌도 나는 곳입니다. 제가 소개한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저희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